네, 안녕하세요. 한국동서정신과학회 2021년 추계학술대회를 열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학술대회를 통해서 활발하게 학문 교류가 일어나는 장이 되기를 바라면서 연구윤리교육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연구윤리란 책임 있는 연구 수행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준수해야 될 바람직한 규범, 또 연구를 수행함에 있어서 진실성 유지와 생명윤리, 연구 분야의 윤리규범 준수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연구에서의 진실성이라고 하는 거는 연구 중에 전 과정 속에서 있는 속임수라든지 부주의를 기울인다든지 또 아니면 자기기만 등이 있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정확성이나 객관성의 결함이 있는 연구를 수행하지는 않았는지 그런 것들이 이제 연구윤리와 또 관련이 있죠. 또한 그 논문 저자 표시나 공로 배분의 공정성 이런 것도 연구윤리에 포함될 수 있는데요. 이 연구활동의 결과인 논문을 발표할 때 연구 참여자 간의 실질적인 기여도에 따라서 공로를 합당하게 배분하였는지 그런 것도 관련이 이제 됩니다. 그러면 그런 연구 윤리를 부정한 부정행위란 어떤 것이냐라고 하면 이제 위조, 변조, 표절 등으로 연구의 설계나 수행 단계에서 등장하는 윤리적인 문제들, 그것들을 연구 부정행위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한 연구 부적절 행위라고 하는 것은 중복 게재를 한다거나 부당한 저자 표시, 그것처럼 연구 결과 발표 단계에서 등장하는 윤리적 문제들, 이런 것들을 연구 부정행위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연구 부정행위, 부적절한 연구에 대해서 하나씩 보면 첫 번째 위조가 있죠. 위조. 위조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데이터나 연구 결과를 허위로 만들어내는 행위, 그것을 위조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문사회 분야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쪽에서 이야기하는 위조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통계 조사를 하거나 심층 면접을 한 것, 그리고 실험, 관찰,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통계 조사를 해야 되고 대상자를 만나서 심층적인 면접을 해야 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수행하지 않은 채 마치 수행한 것처럼 데이터나 결과를 제시하는 행위, 이런 것들은 위조에 해당하죠. 그리고 원하는 결과, 물론 우리가 연구를 하다 보면 이제 가설과 같이 결과가 나오지 않는 그런 경우도 당연히 있을 수 있죠. 그런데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실제 실험으로 확인되지 않은 그러한 논거를 임의로 만들어내는 행위, 이것도 역시 위조에 해당합니다. 또한 문헌 연구의 경우 원하는 결론을 위해서 이제 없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행위들 역시 위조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자, 변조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무엇이냐? 이제 변조는 연구의 자료나 연구 과정 등을 인위적으로 조작하거나 데이터를 임의로 변형 또는 삭제해서 연구 내용이나 결과를 왜곡하는 행위, 이것을 변조다라고 하죠. 자, 이 변조는 인문사회 분야에서 통계조사 또는 심층 면접, 실험 등의 수행 과정에서 특정 결론을 유도하기 위해서 설문지를 주관적으로 구성하는 행위이다라고 보는데요. 우리가 이제 통계조사하는 것들에서도 우리가 다양한 척도들을 사용하고는 있는데, 그 척도를 내가 원하는 대로 결과를 나오게 하기 위해서 임의적으로 문항을 삭제한다거나 문항의 내용을 바꾼다거나 이런 것들을 변조다라고 보지요. 또한 마찬가지로 문헌 연구의 경우에서 원하는 결론을 위해서 내용을 임의로 고치는 행위라든지 연구 과정에서 원하는 결론과 위배되는 자료는 고의로 제외시키고 조금 더 넣는 행위, 이런 것들 전체가 변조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또 표절이 있죠. 자, 표절이라고 하는 것은 타인의 아이디어나 연구 내용 또는 결과 등을 정당한 승인 또한 적절한 인용 없이 도용하는 것, 이것을 표절이라고 하죠. 이제 타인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나 창작물을 출처 없이 활용해서 마치 제3자에게 자신이 연구한 것이다, 나의 창작물인 것처럼 인식하게 하는 행위, 이런 것들이 표절이라고 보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타인의 연구 내용, 뭐 전부나 일부를 출처를 표시하지 않고 그대로 활용하는 경우라든지, 타인의 저작물의 단어나 문장 구조를 일부 변형해서 사용하면서 출처 표시를 하지 않는 경우, 또 타인의 독창적인 생각 등을 활용하면서 출처를 표시하지 않는 경우, 또 타인의 저작물을 번역하여 활용하면서 출처를 표시하지 않는 경우, 이런 것들을 표절이다라고 하죠. 그래서 미국의 경우에는 2001년도에 표절 방지 프로그램을 개발한 거기서 이제 곳에서 단어가 3개, 동일한 단어가 6개 이상 겹칠 경우 표절의 구체적 판정 기준으로 제시를 했는데요. 한국의 경우에는 표절의 구체적인 판단 기준을 명시한 기준은 없어요. 다만 이제 서울대에서는 타인의 것을 2문장, 자기 논문에서는 5문장 연속 한 것은 표절이다, 그렇게 보고 있죠. 자기 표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출판된, 내가 이제 이번이 첫 논문이 아니라 이미 출판된 본인의 논문이 있는데 그런 본인의 논문과 동일한 내용을 자신의 다른 논문에 출처를 밝히지 않고 사용하는 경우, 그것은 자기 표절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또한 이제 박사학위 논문에 대한 학술지를 게재를 어떻게 허용하느냐 그 여부도 있는데요. 한국영어영문학회의 경우는 박사 논문의 한 장이나 여러 장을 일부 수정하고 이러한 사실을 명기할 때 이를 자기 표절이 아닌 중복 게재로 간주한다. 그래서 출판을 허용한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국, 중국 현대문학 학회는 발표된 박사 학위의 논문을 이제 일부를 다른 논문으로 발표하거나 박사학위 논문의 핵심적인 내용을 독립적인 논문으로 발표하는 경우를 자기 표절로 간주하고 허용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연구재단에서 보고서 제안이라고 하는 거는 박사학위 논문의 내용 중에 일부를 수정 보완해서 학술지에 싣는 것에 대해서는 적극 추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경우에 박사학위 논문에 대한 연구 업적과 이를 보완해서 출판한 학술 성과에 대한 연구 업적을 중복 산정할지 그 여부는 해당 학술기관에서 결정하게 되어 있죠. 자, 표절은 학술 연구자가 이를 사전에 인지하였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상관없이 성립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발표된 그 연구 결과를 충분히 검토하지 않은 결과 동일한 연구 내용이 이미 발표되었다라고 하면 나중에 발표된 연구 성과는 표절로 간주될 수도 있겠죠. 다만 이에 대한 징계의 수위를 결정할 때에는 그 고의성 여부가 있느냐 그 여부로 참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부당한 중복 게재가 있을 수 있죠. 연구비에서 중복 수혜 할 수도 있고 연구 결과에 중복 계산을 한다거나 어떠한 그 정당한 목적이 아닌 것을 위해서 이전에 출판된 자신의 아이디어 연구 내용, 연구 결과 그런 것들을 사실을 밝히지 않은 채 내용 전체나 일부를 이중 출판하는 것, 이것을 이제 부당한 중복 게재다 그렇게 보고 있죠. 정당한 중복 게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연구자가 이전에 출판된 자신의 아이디어나 연구 내용 그리고 연구 결과물에 대한 사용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출판사나 기관의 허락을 받고 중복 게재 사실을 밝힌 경우는 정당한 중복 게재다 그렇게 보고 있죠. 자, 부당한 중복 게재 계속 보면 부적절한 중복 게재라고 하는 거는 중복 게재 사실을 밝히지 않았지만 연구비의 중복 수혜 그리고 연구 결과의 중복 계산 등 부당한 목적을 위해서가 아니라 단순한 실수 등의 이유로 이루어진 경우를 부적절한 중복 게재다라고 보죠. 그러나 연구자는 부적절한 중복 게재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또 세 번째 권장할 만한 중복 게재는 연구자가 이전에 출판된 자신의 아이디어나 연구 내용, 결과물에 대한 사용권을 가지고 있는 출판사나 기관의 허락을 받고 중복 게재 사실을 밝혔으며 또 더 나아가서 그 중복 게재를 한 것이 사회봉사, 교육, 연구 결과의 국제화 등 이제 사회적 확산에서 매우 중요한 의의를 지닐 경우 그때에는 이제 권장할 만한 중복 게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학술대회 발표집이나 정책 연구 보고서 등에 발표된 논문은 중복 게재와 무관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학술 저서의 내용에 본인의 기출한 논문이 포함될 경우 학회마다 규정은 없지만 소속 기관에서는 별도의 평가 기준을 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간단하게 연구윤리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